최근 티켓몬은 기업 회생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정산을 받지 못한 소비자와 판매자의 걱정과 분노가 연일 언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부도 위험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티켓몬과 위메프가 추구하는 사업이 폰지 사기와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폰지 사기는 기본적으로 밑장을 빼서 위장을 쌓는 젠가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밑장은 신규 투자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신규 투자금이 계속 들어오는 한 에베레스트 산보다도 높은 젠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투자 수익률은 높고 만기가 되면 원금도 받는 에베레스트보다 아름다운 사업 모델입니다. 하지만 신규 투자금이 안 올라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젠가탑은 와르르 무너지게 됩니다. 사업 실체가 없다 보니 이자는 물론 투자원금까지 한 푼도 건질 수 없게 되는 엄청난 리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티몬도 경영 악화로 자금 유입이 들어오지 않은 상황에서 고객과 판매자의 돈을 회사 인수합병 등에 사용하다 결국 이 사단이 났습니다. 원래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회사들은 유무형의 자산이 많이 있어 기업 청산 시 자산을 처분하여 주주나 관계자들에게 지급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티몬은 자산도 별로 없이 중간 수수료 장사만 했고 그마저도 계속 적자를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인수합병 등을 통해 계속 몸집을 불려나갔고 그 투자금은 바로 고객과 판매자의 대금이었습니다. 위태위태하던 젠가탑은 경기 침체라는 돌풍을 맞아 산산조각 부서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태를 보면 과거에 제가 다녔던 중소기업의 사업 운영 방식이 떠오릅니다. 회사에 들어온 돈에 추가적인 대출을 받아 신제품을 계속 만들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경기가 좋아질 기대감에 공격적인 투자를 감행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게 몇 년 전만 해도 저리에 고액 대출을 받는 건 매우 쉬웠습니다. 저리라 대출이자 갚는 건 어렵지 않았고 사장님은 계속 대출이라는 밑장을 빼서 신제품이라는 윗장을 만드는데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대출이자가 높아지고 경기가 꼬그라지면서 신제품은 판매가 안 되게 되었습니다. 밑장이 무너지고 윗장도 같이 무너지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젠가가 무너지듯이 직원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회사는 좀비 기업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런 식의 비즈니스 붕괴는 비단 제 경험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기업 파산 신청 건수가 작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자영업자 폐업이 올해 백만 건이 넘어섰습니다. 빚상환을 못한 기업의 연체율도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티몬 사태는 많은 좀비 기업들의 회사 운영 방식의 문제점이 수면 위로 나타난 대표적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앞서 언급했듯이 이런 젠가 쌓기와 같은 형태의 비즈니스를 하는 기업들이 주위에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국 경제의 뇌관이 되어 크게 터질 수 있다는 생각에 겁이 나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이번 사태도 잘 해결되고 이번 사건이 기업들의 건전성이 회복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